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어, 굉장히 음, 날이 덥더라고요. 아, 제가 한 삼 년 가까이, 이 년 한 팔 개월, 음, 이 년 팔 개월이죠. 이 년 팔 개월, 십일월 달인가 제가 전화기를 했으니까 이 년 팔 개월까지 가까이 되던, 어, 아이폰이, 음, 죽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어, 센터에 갔더니 센터에서, 어, 이게 지금 당장은 안 되고 한 며칠을 기다려야 된다고, 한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되겠죠. 일주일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니 일단 저에겐 지금 전화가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라고 하죠? 그, 어, 임대폰? 어, 그 매장에 가서 임대폰을 좀 구해보려고 했더니 또 아이폰은 아이폰만 또 임대를 해야 된다 그러고 막 그런 또 번거로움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자주 있지도 않고, 아휴, 그래서 오늘, 음, 전화 없이 아침에 나가가지고 지금까지 전화 없이 살아보는데요. 맨 처음에 되게 불편했어요. 맨 처음에 많이 불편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편합니다. 아, 이렇게 편할 수도 있구나. 연락이 안 와요. 우리 그 이 우리를 찾는 이 연락의 이 스트레스 속에 우리는 사실 살아가거든요. 되게 스트레스입니다. 누가 나를 찾고 이렇게 빠르고 편한 건 좋은데, 아, 전화가 없어 보니까 또 없는 대로 굉장히 편함이 있는 것 같아요. 저만 느끼는 편안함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네, 어, 오늘은 댓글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음, 우리가 댓글에 여러 가지 이제 반갑다라고 하는 댓글들이 되게 많거든요. 반갑다라고 하는 댓글들이 참 많은데, 어, 이 반가운 댓글을 넘어서 제가 보니까 그 여러 가지 자기, 자기 사연들이 있는 댓글도 있는 거, 네. 어, 보면, 어, 당장은 아니고요. 어, 중간에, 음, 어제, 어제, 오늘, 어, 오늘 올린 댓글이군요. 어, 건강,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어, 만드는 중입니다. 교회 안에서 혁명이 안 되니 세상법이 필요한 여정까지 왔네요. 목사 중심이 되어서 교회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평신도가 중심이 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이제까지 우물안의 개구리였네요. 김종현 목사님, 최문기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교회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고, 어, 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laughs> 네, 후원은, 어, 여기에 뭐 후원하기 뭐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로 하시면 제가 수수료를 <laughs> 많이 떼줘야 됩니다. 어, 수수료 뭐 이런 거 다 떼줘야 되고요.
음, 그래서 저에게 후원을 하실 거면 어, 공지사항에 있는 제 후원 계좌가 있습니다. 신한은행, 어, 저도 오랜만에 봐서 음, 신한은행의 크리스찬 더채플 커뮤니티 크리스찬 티비라고 하는 통장이 있습니다. 어, 일사공 공일일 공육 오삼오이. 어, 저도 이 번호는 오랜만에 보는데요. 그리고 거기 음, 어, 다음 카페 크리스찬 티비 카페에 가면 어, 그 통장의 사본이 있습니다. 거기에로, 어, 거기로 음, 후원을 해주시고 싶으신 분은, 아니 여러분 후원을 해주셔야 돼요. <laughs> 후원을 어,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후원을 어, 해주시면 제가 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우리가 크리스찬 티비가 건강한 교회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후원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쨌든 어, 많은 후원을 어, 여기에서 어, 해주셨고요. 어, 교회가 지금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 어, 열심히 뭘 하셨는데요. 어, 교회가 지금 어, 송사까지 가게 된 것 같네요. 송사까지 가게 된 것 같고, 음, 목사 중심, 평신도 중심 이렇게 어, 두 파로 나눠진 것 같네요. 두 파로 나눠져서 지금 어쨌든 음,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글쎄요, 마음이 아픕니다. 교회가 저렇게 갈라진 것이 과연 어, 복음을 위해서 갈라졌는가, 아니면 음, 무엇을 위해서 저렇게 갈라져서 어, 하고 있는가. 과연 그 두 음, 목사 중심과 평신도 중심, 평신도란 말을 제가 잘 쓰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교인 중심, 어, 성도 중심, 또 그, 어, 아, 두 분 다 기도하죠. 목사 중심도, 목사님 중심으로 되어져 있는데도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겠습니까? 하나님 과연 누구 기도를 들어주실 것인가? 음, 이런 고민을 좀 해봅니다. 어쨌든 어, 하일사랑님께서 올려주신 이 이야기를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안타까웠고요. 어, 좀, 음, 잘 어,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하, 정말 음, 안타까운 사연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요. 어, 지금 이 정도는 굉장히 큰 건이라고 <laughs> 생각이 되고, 대부분은, 대부분은 어, 이러지 않죠. 대부분 이러지 않고요. 그냥 싸우고 말거나 내가 떠나버리거나 그렇게 되죠. 어, 이렇게 팔을 갈라서 어, 그 싸우거나 송사까지 가게 되는 일은 하긴 뭐 요즘에는 더더욱 많이 있는 걸로 압니다만은 어쨌든 쉽지 않은 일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어, 너무너무 힘들죠. 이제 좀 지나면 이것 때문에 지쳐서 어, 떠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떠나는 분들이 많고요. 이렇게 되면 이미 많이 떠나셨을 거고. 음, 왜냐하면 교회는 많거든요. 교회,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교회가 얼마나 많은가. 어디는 한 건물 안에 교회가 세 개 있고요. 어디는 한 골목 안에 교회가 스무 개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어, 이런 이런 일들이 있으면 많이들 주변으로 떠나가죠. 그리고 내가 이 교회의 주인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몇몇이서 이제 중심이 되어 싸우고 거기에 뭉치는 그러한 이제 일들이 되고, 또 어, 너는 내 편이냐 남의 편이냐 이렇게 편가르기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정도 수준이면 아마 예배도 한 건물 안에서 따로 드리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음, 참 아, 안타까운 일입니다. 안타까운 일이고요. 무엇이 옳은가가 아니라 무엇이 성경과 맞는가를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어, 오늘 하루 종일 저는 굉장히 힘든 시간, <laughs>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그러면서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요. 음, 서울, 아, 음, 서울이 많이 더웠습니다. 어, 서울이 많이 더웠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무슨 이야기를 할까? 사실 하루 종일 고민은 그겁니다. 아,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 이야기를 할 것인가? 아니면 성경에 어떤 이야기를 할까? 아니면 교회의 비리를 <laughs> 이야기를 할까? 어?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껏 제가 사백 개가 넘는 이 에피소드를 만들면서 어, 교회 비리에 대해서 막 이야기하고 이런 거는 사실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교회 비리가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나아가 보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나아가 보자. 그리고 그 대안으로 나는 더채플 커뮤니티라고 하는 공동체를 이루어가 보려고 한다. 이게 제 방송의 대부분의 주제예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그 길을 같이 가보면 좋겠다. 내가 힘이 되겠다. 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대부분의 제 메시지의 중심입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 지금 그 있는 그 교회 신앙의 자리, 음, 그 신앙의 자리에서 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있어요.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건 뭐냐면, 어, 지금 여러분이 내일을 위해서, 과거가 아니라 여러분이 다음을 위해서 바로 서지 않는다면, 내가 성경에 바로 서 있지 않는다면, 지금의 그것과 지금의 내가 관성적으로 해왔던 그것과 다르게 내가 이 공동체 중심에서 제대로 서지 않는다면 여러분 지금 현재 공동체의 모습은 어, 새로운 공동체의 모습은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안일하게 생각해서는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왜? 기존에 있었던 것도 다 옳은 듯 하거든. 기존에 해왔던 것도 다 잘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교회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여러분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 그, 어, 몸에 맞는 교회, 여러분 생각에 맞는 교회가요, 많아요. 좋은 교회라고 오늘 어, 캐톨릭에서 음, 어디 성결교로 옮긴 은평구에 계시는 분을 한분 만났는데요. 그분이 이야기하기를 제가 보기에는 뭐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평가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분은 너무 좋은 교회로 갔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저에게 어, 그 뭐랄까요, 아주 퍼포먼스가 좋은 어, 그런 목사님을 만났노라고, 아, 쿨하고 어, 좋은 목사님 만났노라고 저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어, 교회 많아요. 너무 많죠. 여러분은 과연 어떤 교회를 원하느냐, 내가 그 원하는 교회를 찾느냐 마느냐의 문제지, 아, 교회가 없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있는 그 교회가 다른 누군가가 왔을 때 찾아서 내가 원하는 교회였노라고 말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도저히 그것이 안 돼서 많은 사람들이나 또는 어, 목사가 도저히 바뀔 수 없어서 너무 어, 타락의 그 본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도저히 바뀌어지지 않거나 내가 거기에서 내쳐지겠다라고 어, 내쳐졌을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걸 바꾸셔야 돼요. 여러분 거기 딱 붙어가지고 어쨌든 이것을 내가 바꿔야겠노라고 하셔야 돼요. 그게 안 됐을 경우엔 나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거기 그렇게 붙어 있습니까? 나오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교회를 여러분이 만드세요. 그것은 뭐냐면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신앙, 생각 이걸 다, 다 내려놓고 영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뭐냐면 내가 여기 장로인데 수석 집사인데 아니 뭐 수석 장로인데 시무 장로인데 뭐 이런 거 가지고 다시 나와가지고 장로, 장로를 중심으로 모여라 이게 아니고 그거 견장 다 떼고요. 그냥 내가 처음부터 하나님을 다시 알아갑니다. 어떻게 교회를 이루어 갈까요? 기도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나와야, 그래야 여러분이 새로운 것, 이제 하는, 이제 어, 건강하고 성경과 맞는 그 이야기를 여러분이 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기존에 관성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교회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어, 다시 새로운 걸 해보려고 하는데요. 내가 새롭지 않은데 어떻게 새롭게 됩니까? 새롭다라고 하는 것은, 새롭게 하려고 한다고 하는 것은 일단 나를 버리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버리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영어 공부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대충 영어 공부를 어느 정도 한 사람이 영어를 하는 것보다도 아예 처음부터 모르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영어 공부를 하는 사람이 가르치기가 훨씬 쉽다는 얘기를 여러분 들으셨을 겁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것, 그 감투, 그 어떤 그 생각 이런 거 다 버리고요. 처음부터 내가 어떻게 하면 성경과 가장 가까운 그 교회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왜냐하면 우리는 교회를 이루어야 되니까, 공동체를 이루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시길 바래요. 그렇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요, 뭐 할 수 있을까 노라 뭐 이런 게 아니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할 수 없어요. 안 돼요. 그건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누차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에 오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다고 하잖아요. 견장 떼고 오세요. 안수 집사도 필요 없고요. 집사도 필요 없고요. 서리 집사도 필요 없고요. 우리 교회는, 우리 공동체는 오시면 처음부터 시작합니다. 영부터 가십시다. 같이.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안 되면 다른 교회 가세요. 장로대우 해주는 데 가시고요. 집사대우 해주는 데 가세요. 거기에서 하십시오. 여기 오면 다 영부터 시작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뭐 특별히 무슨 뭐 월반 성경 공부가 있는 게 아니라 직분자 무슨 뭐, 어, 코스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때가 되면 뭔가 하겠죠. 그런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최소한 이, 삼 년은 때 빼는 시간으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소한 이, 삼 년은 때를 빼야죠. 그래야 다시 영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내가 버렸다고 버릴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붙잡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변화돼야 됩니다. 그거 안 되면 정말 어렵습니다. 어, 오늘 더채플 커뮤니티, 어, 이야기를 조금 했는데요. 앞으로는 더 많이 할 겁니다. 더 많이 할 거고요. 어, 더채플 커뮤니티가 정말로 한국 땅에서, 이 한국 사회, 한국 교계에서요, 정말 제대로 서는 그런 교회로서의 모습을 어, 보여주려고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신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모습대로 우리가 제가 달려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제가 설교했으면 좋겠고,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 이루어져 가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드는 공동체가 아니에요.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그 멤버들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저는 그저 그 중에 한 명일 뿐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목사가 그 중에 한 명이냐, 목사가 거기에 대장이냐. 여러분들은 여러분 교회에서 무엇입니까? 오늘 더채플 커뮤니티가 여러분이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내가 영부터 시작할 수 있는가? 지금의 신앙을, 신앙의 어떤 그 관습인 거죠. 어, 신앙의 관습을 버리고 내가 내 신앙을 다시 영부터 시작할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것에서부터 건강한 교회 고민은 시작됩니다. 크리스찬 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윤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티비.